안녕하세요. 저녕그림입니다. 이번에 아트엑스 과슈 물감을 통해 불투명 수채화에 입문해볼까 합니다. 가격은 12,900원이고요. 저처럼 입문하는 분들에게 부담이 없는 가격입니다. 색상은 9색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아트엑스 수채화 과슈 9색 세트 물감을 언박싱 해보고 간단한 색상표를 만들어 볼게요. 리뷰를 하기 전에 투명 수채화와 불투명 수채화의 차이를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투명 수채화는 물의 농도를 이용해서 밝기를 조절합니다. 불투명 수채화는 흰색이나 검정색을 이용해서 밝기를 조절합니다. 투명 수채화는 덧칠을 했을 때 밑색이 다 비쳐서 보이는 특징이 있습니다. 어둡게 칠한 부분을 다시 밝게 되돌리는 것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밝게 표현하고자 하는 부분은 남겨주면서 칠해야 합니다. 불투명 수채화는 덧칠을 하면 밑색이 안 보이기 때문에 틀리더라도 수정하기 쉽습니다. 그리고 선명한 색을 표현할 수 있고 광택이 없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아트엑스 과슈를 언박싱 해볼게요. 뚜껑은 투명하게 되어 있어서 물감색을 빠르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이트 옐로우 색이고요. 울트라마린, 바이올렛, 브라이트 레드, 화이트, 러시안 블루, 보이는 것과 같이 아주 크리미한 질감인데요. 튜브 물감을 바로 짜서 사용하는 느낌이어서 개인적으로 좋았습니다. 블랙, burnt umber, grass green. 케이스는 알루미늄이라 가볍고 뚜껑이 있어 휴대성도 좋습니다. 그럼 아트엑스 과슈 9가지 색을 이용해서 색상표를 만들어 볼게요. 정말 크리미한 질감이라 튜브 물감을 바로 짜서 사용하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쉬운 점이라면 색상이 9가지 뿐이라서 주황색이나 연두색 등의 색은 만들어서 사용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빨리 다른 색상도 출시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물감이 마르고 나면 광택이 없는 매트한 느낌을 줍니다. 아래 칸은 흰 물감을 섞어서 파스텔 톤을 만들어 볼게요. 주황색이나 연두색 같은 색이 없는데요. 색상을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칸은 레드의 비율을 높였고 두 번째, 세 번째 칸으로 갈수록 옐로우 비율을 높여서 주황색을 다양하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지막 칸은 화이트를 섞어서 파스텔 톤을 만들었습니다. 옐로우 비율을 점점 높여서 밝은 갈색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엔 붉은 느낌의 갈색을 만들어 보았고요. 레드의 비율을 점점 높여 보았습니다. 두 가지 색을 섞어서 자주색 느낌을 내보았습니다. 따뜻한 계열의 연두색을 만들어 볼게요. 두 가지 색을 이용해서 청록색 느낌을 다양하게 내보았습니다. 두 가지 색으로 또 다른 보라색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푸른 느낌의 무채색을 만들어 볼게요.
따뜻한 느낌의 무채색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은 과슈 언박싱과 색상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아트엑스 과슈의 기본색은 9색이지만 어떤 색을 얼마만큼 섞냐에 따라서 무수히 많은 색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질감은 아주 크리미해서 발림성이 좋았고요. 가성비가 좋아서 과슈에 입문하는 분들께 추천드릴 만한 제품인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은 과슈 그림을 준비해 볼게요. 과슈에 입문하시는 분들 저녕그림과 함께해요.